안녕하세요. 포천에서 보육교사로 일하고 있는 남자 보육교사 포천라이프입니다. 일월 십팔일 월요일, 일어나서 아침 약을 먹고 출근 준비를 합니다. 밤사이에 또 눈이 내린 것 같습니다. 출근합니다. 눈이 온 날은 조금 일찍 출근해서 어린이집 입구와 주변 제설 작업을 합니다. 제설 작업을 마치고 이번 주 운영일지를 뽑아 날짜를 미리 기록합니다. 운영일지는 원의 전체적인 내용을 기록하는 서류예요. 반 출결, 식단, 행사, 특이사항 등. 이번 주 놀이 주제는 추억 속으로, 복고놀이입니다. 추억의 인형놀이, 도안을 가위로 오려서 준비합니다. 저희 반 친구들 가위질도 잘하죠? 제가 오리고 있으면 옆에 와서 도와주겠다고 하더라고요. 종이 딱지치기도 했습니다. 종이 딱지를 상자 위에 올려놓고 손바닥으로 팡팡 쳐서 딱지 넘기기. 아이들이 모두 하원하고 난 후 부모 상담을 진행합니다. 이번 주가 저희 반 이 학기 부모 상담 기간이거든요. 다른 연령은 십일월, 십이월에 부모 상담을 진행했는데 저희 반은 지난주 한자 시험이 있어 한자 시험을 마무리하고 부모 상담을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조금 늦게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올해는 방문 상담 대신 모두 전화 상담으로 진행했습니다. 이 학기 상담은 일 학기 때 상담 자료를 기초로 해서 아이들의 달라진 부분에 대해서 부모님께 전달해 드렸어요. 부모 상담을 마치고 퇴근합니다. 오늘 저녁은 라면입니다. 물이 보글보글 끓으면 면을 넣고 스프도 솔솔 뿌려줍니다. 건더기 스프도 넣고 보글보글 한 번 더 끓여준 다음 계란과 파도 넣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치즈까지 한 장 올려주면 치즈라면 완성! 잘 먹겠습니다. 저녁을 먹은 뒤 보육일지도 작성하고 오늘 진행한 부모상담 일지도 작성합니다.
일월 십구일 화요일, 오늘 아침은 김밥입니다.
금방 쌌.
출근합니다. 출근해서 놀이 자료를 출력합니다. 오락실, 사진관, 그리고 문방구 간판을 만들 거예요. 추억의 오락실 게임기. 집에 있어서 저희 반 아이들 시켜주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어제 하원하기 전에 얘기해줬더니 아이들이 엄청 기대했거든요. 저는 게임기가 실행되지 않아 치우려고 했는데 아이들이 그냥 가지고 놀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아무 화면이 없는데도 버튼을 누르며 재미있게 놀이하는 모습을 보고 게임 화면을 그려주면 어떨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보글보글 게임 화면을 그려주었어요.
부딪히면
보글보글 게임 방법에 대해서도 이야기해주고요. 제 이야기를 듣고 아이들도 관심을 보이며 게임 화면을 직접 만들어 보았어요.
이 게임 선생님 정말 기억났어. 와, 이거 봐봐.
저희 반 친구들이 만든 뿅뿅 오락실. 게임 화면을 붙여두고 열심히 버튼을 두드려 봅니다. 아이들과 추억의 간식 그림을 오려서 가게 놀이도 했습니다. 꾀돌이, 쫀디기, 씨씨. 아이들보다 제가 더 신나는 시간이었습니다. 하원 차량 지도 중입니다. 오늘 하루 북적북적이었던 뿅뿅 오락실. 아이들이 하원하고 저도 한번 해봅니다. 택배가 하나 왔습니다. 다음 주 복고데이 행사를 하는데 교사들 모두 교복을 입을 예정이라 대여했습니다. 퇴근합니다. 집에 와서 게임기를 고쳐봅니다. 카페에 문의 글을 올렸더니 큰 고장은 아니고 메모리 카드가 빠진 것 같다고 해서 뚜껑을 열어 메모리 카드를 다시 끼워봤어요. 게임기가 잘 실행되는 것 같습니다. 내일 아이들하고 오락실 놀이 재미있게 할 수 있겠어요. 일월 이십일 수요일 아침은 인절미 빵입니다. 저희 동네 빵집에서 파는 건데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출근합니다. 오늘은 달고나 만들기를 합니다. 문을 열기 전부터 손님들이 줄을 섰습니다. 달고나를 만들어 봅니다. 가스불을 켜고 국자에 설탕을 두 스푼 정도 넣어줍니다. 타지 않고 설탕이 잘 녹을 수 있도록 잘 저어줍니다. 노랗게 색깔이 아주 잘 나왔습니다. 설탕을 솔솔 뿌려주고 누르개로 한번 꾹 눌러줍니다. 마지막으로 모양틀을 올려놓고 누르개로 한 번 더 꾹 눌러주면 달고나 완성! 오락실도 인기 만점입니다. 저희 반 친구들 중에 집에 게임기가 있는 친구들이 있어서 저보다도 더 잘하더라고요. 다른 친구들한테 게임하는 방법도 알려주고 너무너무 재밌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오늘도 퇴근하기 전 부모 상담을 합니다. 부모 상담 시간은 한 타임에 이십오 분, 하루에 넷, 다섯 분 정도 학부모님과 전화 상담을 합니다. 상담하기 전 그리고 상담 중간중간에 물을 자주 마셔야 해요. 퇴근합니다. 퇴근하는 길에 다이소에 들렀습니다. 금요일에 문방구 놀이를 할 건데 추억의 간식거리를 좀 사려고 왔습니다. 달고나와 쫀디기를 여러 개 샀습니다. 허니버터 맛은 어떤 맛인지 궁금해서 하나 더 샀습니다. 연탄 난로 위에 올려 구워줍니다.
오, 진짜 금방 탄다.
타지 않게 노릇노릇 열심히 구워봅니다. 쫀디기는 조금 타야 제맛입니다. 음... 허니버터 향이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 정도 나는 것 같습니다.
이게 밀가루인가?
일월 이십일일 목요일 아침 약을 챙겨 먹고 출근 준비를 합니다. 출근합니다. 다음 주 행사 때 아이들이 입을 교복이 왔습니다. 목걸이에 걸어 역할 영역에 비치해요. 사진관 배경도 만듭니다. 흑백 사진을 오려서 흰색 종이에 붙여주고 사진관 간판까지 붙이면 끝! 옛날 교복을 입고 신나게 놀이하는 중입니다. 아이들이 하원하고 난 뒤 다음 주 행사 준비 작업을 합니다. 다음 주 월, 화, 추억 속으로 행사를 하거든요. 선생님들과 디스코장 배경을 만드는 중입니다.
짜잔! 디스코장 무대 완성! 퇴근합니다. 퇴근해서 주간 계획안도 쓰고 보육일지도 씁니다. 일월 이십이일 금요일 아침을 먹고 출근 준비를 합니다. 출근합니다. 학부모님께서 아이들과 함께 나누어 먹으라고 추억의 간식 쫀디기를 보내주셨어요. 에어후라이에 넣어 맛있게 구워봅니다. 짜잔! 열매반에 미니 문방구가 생겼습니다. 아이들과 추억의 간식도 직접 먹어보고 뽑기를 해볼 거예요. 뽑기판도 준비했습니다. 여러 가지 추억의 간식들이 가득합니다.
자, 두근두근 뽑기.
두근두근 뽑기 시간.
과연?
기회는 단 두 번.
네, 몇 등인지.
과연 일 등을 뽑은 친구가 있었을까요? 하원 차량 지도 중입니다. 어제 만든 디스코장 꾸미기 마무리 작업을 합니다. 반짝반짝 글리터 펠트지로 디스코 글자를 오렵니다.
이제 영화관 친구들이 전체 공원을 할 것 같아요.
벽면에 디스코 파티 글자를 붙여줍니다. 디스코장 꾸미기 끝! 문방구에서 팔 물건들도 정리 중입니다. 추억의 간식을 파는 문방구. 추억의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청춘 사진관까지. 가정으로 보낼 추억의 간식 선물 세트도 준비 끝! 퇴근합니다.
선생님 수고하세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봤는데 어, 파는
모범생이 뭔지 알아, 얘들아? 네. 하나, 둘, 셋!